햄버거밖에 못 먹는 거냐고 오늘 속상했잖아.
내가 언제요?
그럼 오늘 나 햄버거만 먹어야 돼? 이래서.
아니야, 진짜. 딱딱. 통새우 크럼김 and
리아새우 리아 불고기 버거
배달 왔습니다.
와!
여기가 어디지, 근데?
그러니까 여기 어디죠? 여기 롯데리아인가요? 왜 아무 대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게 원래 저희가 없는 건지 저희가 없다 생각해요.
<laughs> 네? 아, 왜요? <laughs> 왜 있는데?
뭐 그런 세계예요 지금.
여기가 어디지?
여기. 이걸 보래, 이거.
햄벅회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스페셜 배달 메이트로 임명되었습니다. 햄벅회로를 따라가 만나는 손님에게 햄버거를 배달해야 됩니다. <gasps> 햄버거를 배달하며 행복을 찾아보세요. 헐, 귀여워. 지금부터 매장 안에서 장소에 대한 힌트를 찾아 출발하세요.
장소에 대한 힌트를 찾으라고?
우리가 어디로 이제 가는지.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너무 힌트같이 생겼다, 근데 이거.
약간 수상한 거를 찾아.
너무 수상하게 이거.
나 하나 발견!
하트! 아, 진짜 못 찾겠네. 시?
아씨. <laughs>
시화? 맞아.
인이네, 인. 나 하나 더 찾았어, 챙아. 강이야.
강인시화. 인시화강. 더 찾아봐야 되겠다. 진짜 설마 이런 포테이토 안에 막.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티나는데 숨겨두시는 거예요, 진짜?
너 왜 이렇게 잘 찾아? 어? 그럼 이거다.
어! <laughs>
아니, 이거잖아. 강화.
강화군?
설마. 에이. 혹시 풍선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다 터트려. 어? 죄송해요. <laughs> 다 부셔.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오른쪽? 왜 뭐야? <laughs> 아니, 어디 갔어? 나 왠지 여기에서 감이 탁 왔잖아. 여기! 천! 야, 인천! 이제 진짜 없을 것 같아.
대박. 무슨 여기.
우리는 그러면 강화군 인천광역시.
강화도 가본 적이 있어요?
가본 것 같아, 옛날에.
거기 칼국수가 맛있잖아요. 햄버거 먹으면 더 맛있고요, 거기서.
언니 차에서 햄버거밖에 못 먹는 거냐고 오늘 속상했잖아.
내가 언제요?
그럼 오늘 나 햄버거만 먹어야 돼?
<laughs>
이래서.
아니야! 진짜. 롯데리아 너무 사랑하는 거 아시죠?
근데 진짜 햄버거가 거의.
지금 찾으신 거 뒤로 한번 뒤집어 보시겠어요?
어? 뭔가 그림이 합쳐지는 건가?
다 뒤집어 보세요. 맞습니다. 그림을 한번 맞춰보세요.
오! 맞췄어요! 이게 무슨 그림이에요?
브레인 아트라는 그림이거든요.
Brain art.
오.
네, 외국인들이 리아 새우와 리아 불고기를 먹고 매출을 측정한 게
거의 햄버거가 주식인 외국인 분들이 드시고 파도에 구름까지 나올 정도면 진짜 맛있는 맛인가 봐요.
글로벌하다.
리아 불고기 버거 얼마 전에 먹었어요.
진짜?
응.
근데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 <laughs>
롯데! 롯데리아!
저희가 근데 장소 찾는 거는 성공하셨잖아요.
네.
근데 배달을 어떻게 갈지를 간단한 게임을 통해 갖고 성공 시 저희가 차량을 드리고 실패 시 대중교통으로 한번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가요? 엥?
대중교통이요?
대중교통?
하나, 둘, 셋, 5, 4, 3, 2, 1, 땡!
너무 쉬운데?
난 까먹었어. 난 이런 걸 잘 못 외워.
그러면 잠깐 뒤돌아 계시죠. 저희가 섞어버리겠습니다.
저 이제 뭐야!
자,
아, 잠시만요.
10초를 드리고 아까 그 위치 그대로예요.
아, 위치까지는 솔직히 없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저희가 잘할 것 같으니까 왜 거짓말하세요?
이거는 갑자기 룰을 바꾸시는 거예요?
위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위아래로 센스를 맞춰서 가보시겠습니다.
네, 몇 초야?
20초?
10초.
아, 너무 하다,
오, 진짜.
근데 이렇게 해야 돼.
30초.
30초?
25초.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나 벌써 맞췄어. 대박.
이 친구 라이더
뭐야, 얘. 이게 뭐야?
자, 10초요! 5, 4, 3, 2, 1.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맞는 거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다!
정답!
역시 우린 천재야!
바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다고 그래도 간다고 좀 해주세요.
간다! 하나, 둘, 셋. 간다! 가자!
오!
우와, 마이크다.
마이크?
대박. 대박. 이거 너무 오랜만이잖아. MIC.
출발!
행복을 찾아서 행복.
갑자기 현타 오시는 거예요?
관광버스 됐는데 갑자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햄벅회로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배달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으니까 어떤 손님일 것 같은지 좀 얘기 한번.
엄청나게 배가 고픈 사람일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살짝 힘든 하루를 보낸 사람? 그래서 행복을 전달해주고 싶어요.
지금 딱 만나면 행복한 사람.
그럼요.
그래서 주문을 하시지 않았을까 궁금하다. 누굴지.
그니까 플로버였으면 좋겠다.
누굴까요?
우리 좋아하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아닐 확률이 높지.
근데 플로버는 아닐 수도 있어.
당연하지 게임 원래 아시죠?
알죠?
당연하죠.
행복의 게임이란 방법으로
오, 진짜.
나는 행복하지 않은 주문 생각할 수가 없어.
언니, 오늘 밤 12시까지 촬영해도 행복하다.
아? 너무 행복해요. 밤 12시. 채잉? 채잉이 오늘 민소매인데 야외 촬영 괜찮겠어? 너무 행복할 것 같긴 하다, 그치?
깨끗하게 타겠다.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언니는 여기 줄 생기는데 난 안 생기겠다. 너무 행복해.
그럴 줄 알고 미리 선크림 발랐지요. 너무 행복해.
저희 이제 수학여행 같이 놀러 가고 있으니까
네.
네.
노래라도 좀 들으면서 갈까요?
좋아요.
좋아요. 아, 행복해지는 노래는 바로 슈퍼소닉이죠.
무슨 노래 있을까?
알겠습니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You. 이른 아침 해는 너무 뜨겁고 짜증만 타올라.
샤워.
너만 있다면 난 오케이.
뮤직비디오인 줄 알았어.
Wow. Show me right now, you show me. 같이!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ah, ah, ah.
자, 오늘 떠나요 영화로.
여기서 지금 요거 타서
어떡해요?
빨리 가야겠다.
차 일단 다른 데 미션지를 전달 드릴 테니까 요걸 보시고.
배달 요청상 휴게소에 있는 플로버를 찾아 햄버거를 배달하세요?
헐, 플로버! 플로버야! 근데 플로버는 아닐 수도 있어.
아닐 확률이 높지. 힌트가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를 달고 계시나?
네잎클로버를 가지고 있나?
빨리 가보자. 우리 찾으러 가보자.
2분?
뭐 플로버? 그치.
혹시 네잎클로버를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저분이다, 저분이다, 저분이다. 네잎클로버를 가지고 계시죠?
왜 도망가세요?